예, 오늘 말씀은 요한일서 3장 17절 말씀 드리겠습니다. 요한일서 3장 17절입니다. 신약성경 391면입니다. 요한일서 3장 17절 우리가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누가 이 세상의 재물을 가지고 형제의 궁핍함을 보고도 도와줄 마음을 닫으면 하나님의 사랑이 어찌 그 속에 거하겠느냐. 아멘. 예, 11월의 성품은 자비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양선이기도 한데요. 한번 따라합시다. 자비의 영성을 붙듭시다.
자비의 영성을 붙듭시다.
예. 꼬부랑 할머니가 아마 옛날 이야기 책에 있는 동화책에 있는 이야기 같아요. 꼬부랑 할머니가 두부 7모를 쑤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7밤을 자고 나서 자기에게 있는 7 손주를 만나러 갔다고 합니다. 한 고개를 넘었어요. 두부 한 모를 이렇게 7모 중에 한 모를 가만히 보니까 길 잃은 밤새 헤맨 아기 노루가 보여서 그 노루 먹으라고 한 모를 주었습니다. 또 두 번째 고개를 넘어가니까 먹이 없이 내려온 다람쥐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다람쥐 먹으라고 또 한 모를 내어주었습니다. 세 번째 고개를 넘었더니 알을 품고 있는 봄 기다리는 엄마 꿩이 보이더라고요. 먹을 게 없잖아요, 겨울에. 그래서 또 한 모를 내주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그렇게 일곱 고개를 넘어섰는데 이제 도착을 했어요. 일곱 손주 기다리는데 도착했는데 두부 한 모가 남았더래요. 여섯 고개를 넘으면서 필요한 그런 짐승들을 나눠주다 보니까. 꼬부랑 할머니가 우리 손주 7 주려고 두부 7모를 쏘가지고 가다가 측은한 짐승을 만나서 다 줘버렸다는 동화 이야기입니다. 자비가 뭘까요? 이 할머니 마음이 자비가 아닐까요? 이 자비란 다른 사람에게 잘해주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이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이 자비입니다. 그래서 이 자비라는 사전을 찾아보면은 또 우리 성경 사전을 찾아보면은 자비와 동의어가 친절, 배려 이런 말이 다 들어있어요. 이처럼 좋은 성품이기에 특별히 성도들은 이 성품을 본받아야 하죠. 이 자비의 성품, 다른 사람이 좀 잘 됐으면 행복했으면 이런 마음이 있을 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통해 드러나는 것이죠. 그러면 구체적으로 우리가 11월 자비의 성품에 대해서 묵상하는데 이 자비란 무엇입니까? 예, 자비라는 이 성품은요, 우리 넘겨주세요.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다른 사람의 상처를 낫게 하는데 필요하면 무엇이든 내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요, 심각한 공부의 상황에 대처하는데 필요한 것이 무엇이든지 간에 간절히 자원하는 마음을 그 상황에 응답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clears throat> 내 상처를 치유하는데 뭐 돈이 얼마 들든지 투자하는 게 아니고 다른 사람의 행복과 상처를 치유하는데 내 삶을 내어주는 거예요. 성경에 보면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가 나오죠. 거기 보면은 사마리아인과 그 유대인들은 상종하지 않죠. 원수지간입니다. 그런데 예배하러 올라가던 그 유대인, 도적맞은 유대인을 어떻게 했습니까? 선한 사마리아인이 치료해줘요. 그리고 어떻게 합니까? 여관에 데려가서 치료해줍니다. 많이 다쳤으니까. 그리고 그 여관 주인에게 자기는 갈 길이 바쁘니까 돌아와서 내가 부비가 더 들면 내가 돈을 줄 테니까 이 사람 좀 치료해줘라. 이 사람이 진짜 이웃이라고 예수님이 이야기하셨죠. 이처럼 이것이 자비죠. 다른 사람의 행복과 다른 사람의 상처가 치유되기 위해서 내 삶을 내어주는 거예요. 이 자비와 양선은 비슷한 면이 많습니다. 그래서 성령의 9가지 열매 중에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충성과 온유와, 그죠? 이렇게 나갈 때 자비와 양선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자비를 찾아보니까 무슨 뜻이냐? 자비는 오늘 본문에 나오듯이 다른 사람의 행복, 다른 사람이 행복해지면 좋겠다 이렇게 갈망하는 게 자비예요. 마음을 이야기하는 거죠. 양선은 뭐냐? Goodness. 이거는 뭐냐? 그 행복해지기 위해서 실제로 행동하는 행동을 양선이야. 그러니까 자비의 마음을 가지고 행동하는 건 양선이죠. 어쨌든 이 자비와 양선이 성령의 열매라면 우리가 누려야 될 삶이요. 그게 복이죠. 성령의 사람이 이러한 것을 누려야 되는 거죠. 그러기 여러분, 주변 사람의 행복에 대해서 진지한 관심이 성도들은 있어야 하는 거죠. 그러나 어떻습니까? 우리의 본성은 그렇지 않습니다. 천성적으로 우리는 자기중심적이어서 자기중심성이 죄라고 했잖아요. 그게 죄의 근본이죠. 하나님도 필요 없고 이웃도 필요 없고 배우자도 필요 없고 또 내가 다스리는 이 세상도 필요 없고 아담과 하와가 그렇게 범죄했잖아요. 그리고 여러분, 우리의 천성은요, 우리의 본성은 나의 내일, 내 문제, 내 가정, 내 미래, 내 계획, 여기에만 신경 씁니다. 우리 육신의 정욕은. 그러기 여러분, 우리는 이 자비의 영성을 훈련해야 되고 또 하나님이 이 자비의 삶을 우리에게 주셨잖아요. 성령의 열매를 풍성히 누리라고 주셨는데 이 삶을 못 누리고 여전히 내가 예수 믿는데도 내 행복에만 관심 있고 다른 사람이 행복해지든지 말든지 관심 없으면 그건 진짜 천국의 삶을 못 누리는 거죠.
여러분, 누가 자비와 양선의 대표적인 예입니까? 예수님 아닙니까? 예수님이 하나님의 영광을 다 버리고 왜 오셨어요, 이 땅에? 우리가 이제 11월 3일이 되면 성찬을 또 예수님이 왜 살과 피를 우리에게 주셨습니까? 자신의 영광과 유익을 위해서 아니에요. 사람들의 안녕과 행복과 복지를 위해서, 어떤 면에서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신음하는 우리가 더 행복해지고 회복되어지길 위해서 자기를 헌신한 것, 그게 자비죠. 그게 양선이죠. 그러기 여러분, 우리가 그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있다면, 또 예수님의 주인으로 모시고 하나님 나라 백성의 복을 누리길 원하고 하나님을 닮아가길 원한다면 내 필요도 관심이 있어야 되겠지만은 주변 사람들이 무엇이 필요한지 민감하고 그것을 채우려고 하는 그런 자비로 충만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게 예수 중심의 삶이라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이 자기 중심성으로 가득하여 자기만을 위해 추구해가는 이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 다른 사람의 행복을 위해 헌신하고 섬기면서 하나님 주시는 기쁨으로 충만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럼 목사님, 어디까지 내가 자비해야 됩니까? 어디까지 다른 사람을 행복을 위해서 일해야 됩니까? 신약 성경을 읽어보면 하나님의 자비에 대해서 말씀하는 부분이 많아요. 그럼 하나님은 어떤 분? 하나님 잘 섬기고 물질도 잘 드리고 헌신 잘하고 그런 사람만 행복해지도록 도와줘라 이렇게 했습니까? 아니에요. 성경을 읽어보면은 신약 성경이든 구약 성경을 읽어보면 심지어 배은망덕하고 사악하고 완전히 길을 잃어 절망한 자들, 반역자들까지도 하나님은 차별하지 않으시고 그들의 행복을 위해 자기 몸을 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을 닮아가는 우리에게 모든 사람에게 자비를 베풀라. 그러나 어떻습니까? 자기 중심적인 우리는 어떻습니까? 나하고 안면이 있는 사람, 가족, 친구, 마음에 드는 이웃, 아니면 내가 자비를 베풀 때 내 자비에 대해서 막 박수 쳐주고 와, 어떻게 그런 삶을 사냐고 인정해주는 사람에게만 베풀려고 하는 거예요. 자기중심적이죠. 이것도 섬김에 있어서도 나를 우 이렇게 해줘야, 아니면 나의 그 수고를 인정해줘야 그 사람에게는 자비 베풀려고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뭐라고 했습니까? 누가복음 6장 35절에 오직 너희는 원수를 사랑하고 선대하며 아무것도 바라지 말고 부어주라. 자비를 베푸는 거예요. 원수의 행복을 위해서도 너희가 너희 몸을 내어서 그들을 섬기라 하신 것이죠. 그러기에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자비에 있어서 차별하고 우리가 걸러내야 될 사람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런 걸음마개, 그런 필터를 하나님이 작동시켰으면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은혜를 입고 성찬에 참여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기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번 한 달 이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묵상하면서 예수 중심의 삶, 다른 사람의 행복을 위해서 내 삶을 내어주며 하나님이 주시는 참 기쁨의 삶을 누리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에베소서 2장 10절에는 그래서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해 지으심을 받았다 그랬어요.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거듭난 이유는 선한 일, 선한 삶을 위해서다 그랬어요. 그 선한 삶이 뭡니까? 다른 사람의 유익을 위해서 내 삶을 내어주는 것이 선한 삶이죠. 그런 삶을 살게 하려고 이제는 자기중심적으로 예수 믿고 나서도 자기만을 위해서 살아가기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믿고 나서는 예수님처럼 하나님이 주신 그 사랑을 가지고, 그래서 여러분 제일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 사랑을 받아야 나눠줄 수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 매일 앞에 나가죠. 하나님 보좌 앞에 나가야 되죠. 그래야 내가 내 자신을 사랑할 수 있죠. 내 자신을 먼저 사랑하고 채워져야 나갈 수 있죠. 어쨌든 중요한 것은 여러분, 그렇게 선한 삶을 위해서, 자비를 베푸는 삶을 위해서 우리가 부름받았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자비를 요구하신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시편 86편 15절입니다. 많이 넘겨주세요. <clears throat> 우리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그러나 주여, 주는 긍휼히 여기시며 은혜를 베푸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와 진실이 풍성하신 하나님이시오니. 아멘. 하나님은 어떤 분이랍니까? 긍휼히 여기신다. 이게 자비 베푼다는 표현과 똑같거든요. 긍휼도 자비와 같은 표현입니다. 양선은 그걸 행동한 거고, 하나님은 우리를 오늘도 긍휼히 여기시고 은혜를 베푸십니다. 할렐루야. 다른 말로 하면 우리에게 자비를 베푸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관대하십니다. 쌀쌀맞게 우리를 대하시는 분이 아니라 인정이 많게, 우리가 잘못되었을 때 긍휼히 여기시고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시켜 주시고 용서와 관용을 베푸시고 또한 우리의 행복을 위해서 자신의 몸과 또 살을 주실 만큼 은혜를 베푸십니다. 그 변함없는 다함없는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그 친절한 행동, 그 풍성한 행동으로 우리를, 그것도 풍성하다 그랬어요. 우리를 대해주신다는 것이죠. 우리가 예수 믿고 나서도 어떻습니까? 하나님 아버지를 얼마나 화나게 할 때가 많습니까? 말씀대로 살지 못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저도 목회자이지만은 때로는 말씀을 비추어 내 삶을 돌아보고 내 인격을 돌아보고 할 때 참 부끄러울 때가 많아요. 참 하나님이 이렇게 살아라고 하셨는데, 나에게 이런 사랑을 주셨는데 나는 아직도 옛 본성을 쫓아서, 자기중심성을 쫓아서 그럴 때 여러분, 하나님을 얼마나 불쾌하게 만듭니까? 하나님을 그렇게 불쾌하게 하고 분노하게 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를 다정다감하게 때로는 용서를 베푸시고 때로는 풍성한 사랑을 베푸시고 때로는 인자와 진실, 이 진실은 진리를 이야기하거든요. 하나님의 진리로 우리를 다시 세워주시고, 그래서 우리가 여기 지금 존재하고 신앙생활하는 거예요. 내가 잘나서가 아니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렇게 대한다는 말은 하나님이 우리가 만나는 다른 사람을 어떻게 대하길 원할까요? 여전히 내 것을 챙기고 나만을 위해서 살고 나를 불쾌하는 사람에게 쉽게 화내고 그렇게 하길 원할까요? 아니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대하듯이 관대하고 인정이 많고 쉽게 화내지 아니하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변함없는 사랑과 친절과 자비로 다른 사람의 영적인 육적인 회복을 위해 도모하길 원하실까요? 하나님 분명히 하나님이 우리에게 해주신 것처럼 우리 또한 그렇게 다른 사람을 돌보고 다른 사람의 행복을 위해 살기를 원하실 겁니다. 그렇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새벽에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가 이렇게 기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내 욕심 속에서 여전히 내가 예수 믿고 나서도 내가 주인이 되어서 자기중심적으로 살아가면서 나를 인정해주고 나를 지지해주고 나를 위로해주는 사람한테는 자비를 베풀고 나를 인정해주지 않고 나에게 원수처럼 행하는 사람들에게는 자비가 어딨어? 국물도 없다. 그게 우리의 자기중심적인 마음이 아닙니까? 무조건 내 중심으로 해석하잖아요. 하나님, 나도 하나님의 원수 되었던 나를 위해서 살찢고 피 흘려주신 주님의 사랑을 경험한 나도 이러한 삶을 살게 해달라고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 다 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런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성찬을 통해서 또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서 또 성령의 은혜를 통해서 매일매일 누리고 있는데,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자비의 삶을 살려면 먼저 하나님의 사랑 앞에 가가지고 체험해야 돼요. 그걸 경험 안 하면 이게 의무가 되고 짐이 됩니다. 살아야지는 못 살아요. 경험해야 살게 되는 거예요. 내 곳간에 하나님의 사랑이 채워져야, 곳간에서 인심 난다고 내가 풍성해져야 나눌 수 있죠. 오늘 그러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우리는 자비의 삶을 어떻게 실천해야 될까요? 저는 개인적으로 적용하는 건 조금 건너뛰고 공동체적으로, 교회적으로 좀 적용하고 싶어요. 개인적인 여러분 적용하십시오. 여러분의 이웃을 이제 연말연시 올 때 이웃을, 여러분의 가정의 가족들의 행복을 위해서 여러분 무엇을 할 건지 이런 거, 직장에 여러분과 함께 생활하는 직장 동료들의 영적인 복지를 위해서 여러분이 뭘 할 건지 이런 거는 생각해 보시고요.
저는 좀 국한시키고 싶어요. 왜냐하면 11월에 추수감사절도 있지만 다음 주에 성찬도 있잖아요. 주님이 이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희생하셨는데 그 교회를 향해서 어떤 자비를 베풀어야 되는가? 우리 마태복음 9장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주소서 하라 하시니라. <clears throat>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이죠. 하나님 나라 복음을 증거할 때 기도하라는 거죠. 일꾼을 보내달라고. 왜 일꾼을 보내달라고 합니까? 성경 읽어보면 추수할 것이 많다 그랬어요. 이 말은 뭡니까? 교회 공동체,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이 일에 필요가 많다는 거예요. 필요가 많다. 할 일이 많다는 거죠. 그런데 공동체 상황은 어떻습니까? 초대교회가 어땠습니까? 일꾼이 적다라는 거예요. 일꾼이. 그러니까 기도하라고 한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를 통한 하나님 나라 사역에 필요가 너무 많이 있어요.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한국 교회가 이제는 골든타임이 지나고 있기에 할 일이 너무 많은 거예요. 사실은. 아니, 내 믿음 서는데 뭐 다른 사람이 어떻게 되든지 말든지 그건 자기중심적인 거죠. 다음 세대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야 되잖아요. 또 교회에 연약한 사람들을 세워야 되잖아요. 그럴 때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거죠. 그러기 여러분, 하나님의 밭이라 할 수 있는 교회에 많은 필요가 있고 일꾼은 적은 이러한 공고한 한국교회 상황 앞에서 황혼기가 지나고 골든타임이 지나고 있는 이 상황 속에서 하나님 앞에 우리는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하나님, 공동체에 이렇게 많은 필요가 있는데 하나님 나를 사용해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그리고 뭘 위해서 기도합니까? 하나님, 이 교회를 통해 하나님 나라 돌아와야 될 많은 백성들이 있는데 그들의 필요를 위해서 내가 내 삶을 드릴 뿐 아니라 또한 그렇게 자비를 베푸는 일에 다른 사람의 행복의 증진을 위해서 헌신하는 일에 하나님의 사람들이 많이 일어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게 하나님의 뜻이죠. 그렇게 기도하라고 했잖아요. 우리가 성찬을 맞이하면서 아, 나만 은혜 누리면 되지. 그거는 진짜 자기중심적인 생각이에요. 그건 자비의 삶이 아니에요. 그럴 거면 예수님만 생각했으면 우리를 위해서 뭐 희생한 이유가 뭐가 있어요. 그렇죠? 계속해서 우리가 한 구절 더 읽고 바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3장 9절입니다. 시작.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들이요 너희는 하나님의 밭이요 하나님의 집이니라.
너희 고린도 교회를 이야기하죠. 고린도전서 3장 9절이니까 교회를 향해서 하나님의 밭이고 하나님의 집이라고 그래요. 밭에는 할 일이 많은 거예요. 하나님의 집에는 치워야 될 일이 많은 거예요. 필요가 많은 거죠. 근데 그 필요를 채우는 사람이 누굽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다. 할렐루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이 구절을 읽고 너무 위로가 됐어요. 하나님의 밭과 집인 교회를 통해 하나님 나라를 섬길 때 하나님이 우리를 뭐라고 부르십니까? 너는 내 좋은 파트너야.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동역자가 됩니까? 우리처럼 문제 많고 부족하고, 저도 우리 삶을 돌아볼 때 참 성화되지 못한 부분, 성화되지 못한 인격, 또 성화되지 못한 삶이 많이 있잖아요. 뭐 내가 완전해서 목사가 된 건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 부르셨기 때문에 왔는데, 하나님 부족하고 문제투성인 부족한 종인 나를 하나님 어떻게 하나님의 파트너라, 구약 용어로대로 하면 너는 나의 벗이라, 그렇게 불러주니까 너무 감격스럽더라고요. 하나님 사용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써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나 같은 인간을, 나 같은 죄인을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신 것도 감사한데 너는 내 동역자다. 일을 맡겨주시니 감사합니다. 여러분, 교회에 부족하고 궁핍한 필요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교회를 통해서 돌아와야 될 사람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들을 위해서 여러분 연말이 되면, 저는 11월에 왜 또 특별히 자비의 성품을 꼽았냐면 11월 되면 이제 새로운 사람을 세워야 된다는 교회가. 날이 갈수록 달이 갈수록 할 일은 많은데, 하고 싶은 사역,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역은 많은데 일꾼이 없어요. 다들 은퇴하시고 사람은 없고. 그럴 때 하나님이 무엇을 이야기하실까요? 너는 내 동역자인데 이 필요를 좀 내가 했던 이 일을 네가 좀 해야 되지 않겠냐. 그게 자비잖아요. 그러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새벽에 기도할 때 하나님, 내가 나를 위해서 내 가정을 위해서만 살아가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이 맡기신 교회를 위해서, 또 교회를 통한 하나님 나라 안에 있는 많은 영혼들을 위해서 그 사랑하고 섬기는 일에 헌신하게 도와달라고, 하나님 추수할 일꾼을 보내주소서 할 때 하나님 내가 먼저 헌신되어지고 기쁨으로 헌신하게 도와주옵소서. 우리 횃불교회에 많은 일꾼들이 일어나서 자기중심적으로 살아가는 이 세상 가운데서 자비의 마음을 회복하고 양선의 삶을 살면서 하나님 주시는 진짜 천국의 삶을 누리게 도와달라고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합심해서 기도합니다. 첫 번째 기도할 것은 말씀 묵상을 통한 기도 제목 띄워주세요. 예, 그거 넘겨주십시오.
예. 네. 넘겨주세요. 예, 자비와 긍휼이란 많은 필요 속에서 도움이 요청되는 주님의 교회와 사람들 앞에서 아버지의 마음으로 뛰고 달리며 나를 주의 파트너로 여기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게 자비입니다. 넘겨주세요. 기도 제목이 뒤에 있을 텐데요.